원피스의 사실상 가장 중요한 해적왕급 해군왕 가프, 죽었냐 살았냐를 정말 많이 시끄러웠었는데요. 결과론적으로 살아있습니다. 검은 수염 티치가 출타하는 와중에 아오키지가 다같이 다굴해서 거프 잡았다고 겸손 떨긴 했는데 그거 맞긴 맞죠. 히류의 치명타 아니었으면 거프 vs 아오키지 아마도 아오키지 설빙행이었을 것 같긴 합니다. 검은 수염은 엄청난 공적이다 쿠잔. 너 아니었으면 그 녀석을 잡을 수나 있었겠어. 이 말이 정말 의미심장한 말이 뭐냐면요, 사실상 아오키지가 없는 상태에서 거프가 왔잖아요. 검은 수염 vs 거프는 가프가 아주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왜냐? 어둠어둠 열매가 거프는 면역 상태이기 때문에 지진지진 열매 하나로만 거프랑 싸운다? 엄청난 부담이거든요. 이게 또 왜냐? 사실상 티치는 열매 능력자한테 엄청 센 겁니다. 어둠어둠 열매 능력 자체가 이글이글 열매였던 에이스 카운터를 때려잡았죠. 로우 아무것도 못하고 베퍼가 들고 튀었죠. 행콕도 열매 능력자다 보니까 크로우즈로 잡혀서 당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거프 같은 경우는요, 비능력자입니다. 악마 열매가 없는 거프 입장에서는 크로우즈! 이걸로 빨아들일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빨아들여진다 해도 거프 정권 맞아봐야 맹장 터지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지진지진 열매만으로 거프 상대한다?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흰수염도 정상결전에서 대장들한테 다 애송이라고 불렸었거든요. 거프한테만큼은 아, 저 새끼는 좀 빡센데? 까 이벤트를 날렸기 때문에 티치 어둠어둠 열매는 없는 걸로 봐야죠. 지진지진 열매만으로 거프를 상대한다? 불가능이죠. 사실상 못 이깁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 전체가 달려들었다 해도 빡세지 않을까 하는 영역. 히류랑 아오키지의 듀오로다가 지금 겨우 잡은 거거든요. 그런데 딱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거프는 살아남았습니다. 여러가지 설이 있었죠. 거프 마지막에 아오키지의 그 얼음창 꽂혀 있었는데 그걸로 출혈을 얼려준 거다. 출혈 아이스 에이지를 해줬다. 근데 그 설이 지금 맞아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 거프를 쇠사슬에 지금 엄청나게 묶어놓긴 했는데, 야 이 새끼들아, 너희들은 씨발 링겔이라도 좀 놔주든지 아니면 국수라도 좀 주든지 쌀전병 존나 좋아하는데 자식 좀 넣어드려라. 검은 수염 티치의 감옥에 거프 중장이 되게 치명타를 입고 지금 쇠사슬에 묶인 상태로 살아계시다니 엄청난 소식이 지금 전해지고 있네요.